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충남당진시송악읍 한진리에 위치한 한진포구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한진포구는 조선시대 항구에서 개항을 해서 1950년까지 항구 역할을 한 곳입니다. 쉽게 말해서 심훈의 상록수가 있는데 그 상록수를 쓴 소설의 배경이 되는 장소입니다. 그 소설 속에 나오는 상록수의 여자 주인공 채영신이가 박동혁 남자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서 배 타고 역에서 내려가지고 박동혁 남자 주인공도 만났습니다. 심훈 상록수는 시골의 농촌 계몽 운동을 하는 그러한 소설 내용이고, 또 심훈 작가가 실제로 서울서 이쪽 한진포구까지 배 타고 왔다 갔다 곳입니다. 이 서해바다 한진포구를 감상을 하십시오. 이쪽은 지금 서해대교가 보입니다. 이 서해대교인데 아침에 일출을 볼 수가 있답니다. 서해대교가 좀 멋지네요. 보니까 날은 흐렸지만 잘 보입니다. 이쪽은 지금 새로 생긴데 전망대입니다. 아주 전망대가 넓고 좋습니다. 생긴 지 얼마 안 됩니다. 우린 지금 포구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배가 드나드는 건 포구에서 지금 있습니다. 이거는 포구의 그 뒷모습입니다. 어떻습니까? 감상들 잘 하셨습니까? 이 한진 포구가 너무 좋습니다. 갈매기도 많이 울고 공기는 흐렸지만 밝은 서해바다의 공기를 마시니까 저절로 힐링됩니다. 감사합니다. 한진포구에서 송암여행이 전해드렸습니다. Thank you so much.